오늘은 장안동근린공원 매주 마지막 금요일 날 대청소하는 날입니다. 이렇게들 다 나와서 쓰레기를 줍고 있습니다. 장안동근린공원 건강랜드 얼마나 멋지고 좋습니까? 여기 국학기공 6시서부터 7시, 또 7시서부터 8시 여기 머드팩 와서 하시고 또 둘레길 지금 많이 걷고 계십니다. 저렇게 자, 너무너무 경내도 깨끗하고 좋습니다. 자, 행복한 오늘. 다른 날보다 특별히 더 행복한 것 같습니다. 자, 어서 가세요. 네. 자, 감사합니다. 언니는 여기 앉아서 가방 지켜. 이리 주고. 자, 가방 지켜. 내가 응. 아, 나 저기 주고. 응. 자, 가자. 경내 바깥에 두루두루 깨끗하게 다 주스면 됩니다. 청소하고 운동하시는 분들. 자, 너무 좋죠? 여기는 정문이에요. 정문. 정문. 자, 한 달에 매주 마지막 주 금요일은 대청소날. 자, 다 주스세요. 아니야, 그래도 괜찮아. 부지런히 쓸으세요. 바깥에도 있지만 안에 있는 것도 주스세요. 안에. 네. 자, 아이고 잘한다. <laughs> 거기 지저분한 거 많이 있을 거예요. 네, 속에 들은 것도 줍고.
어디 갔어, 집게? 집게가 어디로 갔어?
도로변에 저기 줍고 있어요. 도로변에 주스니까 이쪽으로 도르세요. 도로변 다 주웠으니까. 자, 버스도 가고 여기는 누구라도 다 사진 동영상 들어가요. 멀리는 안 찍습니다. 건강하시고 매주 마지막 주 금요일은 대청소 날이에요. 이렇게 확정도 됐고, 자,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 장안동 그린공원이 황토길 또 머드팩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이제 모든 것이 조성이 잘 됐고, 이 안에는 족구장 또 배드민턴, 또 농구장, 또 게이트볼, 또 여기 바둑 같은 거 어르신들 낮에 나면 저쪽에 너무 잘 테이블도 되어 있어서 꽉꽉 차고 행복해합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. 하고 저기는 정자 있고 저기는 경로당이 있습니다. 저 안으로 경로당이 있고 저기는 도서관 있고 커피숍이 정말 깨끗하고 정갈하고 누구라도 와서 마음 편히 마실 수 있는 그런 도서관 카페입니다. 세대 차이 느끼지 마시고 먼저 보면 인사하고, 네, 우리는 이웃 사촌, 멀리 있는 친척보다 이웃 사촌이 더 가깝습니다. 먼저 인사하고 먼저 베풀고 먼저 다가서고 하루에 한 번 좋은 일 하시고 10번 좋은 생각하시고 100번 쓰고 1000번 읽고 만보 걸으시면 만보 걸으시면 내 생활의 기본은 확실히 돼 있습니다. 기본에 충실하면 다른 것도 충실할 수 있습니다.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. 혼자는 어렵지만 같이 하면 할 수 있고 못해 하고 시작하면 절대 못합니다. 아, 많아. 그래도 아, 같이 하니까 하면 되겠다. 할 수 있다. 나는 할 수 있다. 네, 사랑입니다. I can do it. 네, 감사합니다. 저는 동국대 국제자연치유사과 3기 수료를 했고 1급 자격증을 갖고 제 주위에는 아픈 분들이 스스로 치유를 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경희대 노래지도작가 12기 나와서 그분들하고도 같이 유대관계를 맺어서 앞으로 장안 그린공원, 네, 여기서 좋은 일이 벌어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사람이 산다는 게 뭐 있습니까? 별거 아닙니다. 살으니까 사라진다고 합니다. 우리 모두 힘차게 나라 사랑, 나 사랑, 너 사랑, 우리 사랑으로 열심히 살아갑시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당신이 최고. 당신 멋져.